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공지사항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큰세상 약초티비의 첫 방송 시간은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첫 방송 시청하기 위해서 새벽잠 설치시는 우리 시청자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저는 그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좋은 방송 만들어 보답해 드리겠습니다. 혹시 아직도 구독, 엄지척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누르시고 본 방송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. 일일 약학, 오늘의 약초는 주로 개울가에 많이 살고 어, 바람이 불면은 아주 사각사각 소리를 내며 흔들리는 갈대입니다. 이 갈대하고 사실 비슷한 식물이 두 가지 더 있죠. 하나는 주로 산에 많이 자라고 있는 억새이고요. 그리고 개울가에 살긴 살지만은 갈대보다도 조금 더 매만한 개울가에 살고 있는 달뿌리풀입니다. 그러나 사실 어, 이 세 식물에 정확하게 보면은 꽃의 모습도 다르고요. 그리고 뿌리를 파보면은 완전히 다르죠. 이 갈대를 한방에서는 노근이라 하여 뿌리를 주약재로 쓴다 이런 뜻이고요. 이 갈대의 약성은 성질은 차고 맛은 달며 독은 없습니다. 주 효능은 어, 찬성지다 보니까 몸에 열을 내리는 즉 해열작용이 아주 뛰어나고요. 그리고 어, 인체에 쌓인 독소를 분해 배출해주는 해독작용이 아주 뛰어난 것이 이 갈대입니다. 그리고 어, 콩팥 기능을 좋게 해서 즉 어, 소변을 잘 나오게도 만들어주고요. 그런데 이 갈대는 사실 아주 다년생 초본이죠. 어, 뿌리를 파보면 뿌리가 대나무 뿌리처럼 아주 누르게 제 굵은 것이 한 일 미터 정도 깊이 들어갑니다. 그러니 어, 겨울에 웬만큼 홍수가 져서 어, 흙이 파여 내려가도 이 갈대는 그대로 살아있죠. 갈대 뿌리 한번 보십시오. 어, 아주 굵고 아주 길게 쭉 뻗어나가죠. 그리고 어, 마디마디 잘라보면은 내부에는 구멍이 뻥 뚫려 있고요. 자, 이 갈대를 사용하실 때는 늦 가을부터 내년 이른 봄 사이에 뿌리를 채취해 사용하면 가장 좋고요. 그리고 어, 오월쯤에 새순 나올 때 그 새순을 채취해서 어, 잘라 차를 끓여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. 사실 지금 보이는 이 누른 뿌리 있죠. 아주 좋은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고요. 특히 당분, 그 외 단백질, 무기염류, 사포닌 이런 성분들이 엄청 들어있는 것이 이 갈대 뿌리입니다. 어, 이 갈대 뿌리도 마찬가지지만은 주로 이렇게 개울가에 사는 식물들이 대부분 어, 찬성질이고요. 그러니 해열작용이 뛰어나서 독감이나 감기, 기타 염증으로 인한 몸에 열이 많이 나고 할 때 달여 먹으면은 잘 듣죠.
특히 그 중에서도 해독작용이 뛰어나서 술을 자주 드시거나 좀 많이 드시는 분은 이 갈대뿌리 정말 많이 드셔야 됩니다. 간에 쌓여있는 독소를 분해 배출해서 어, 몸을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또 침침한 눈도 좀 밝게 만들어주고요. 피로감도 없애주는 것이 바로 갈대뿌리입니다. 그리고 어, 농촌에 농사 지으면서 우리 농약 마치잖아요. 이럴 때 인체 속에 들어온 이 농약 성분들을 해독해주는 작용도 아주 뛰어난 것이 바로 이 갈대죠. 그리고 술 많이 드신 날은 어, 집 오셔서 이 갈대 평소에 이 뿌리 준비 좀 해놓았다가 달여서 한 사발 드시고 나면은 술도 잘 깨고요. 그리고 뒷날 아침에도 숙취가 없어집니다. 갈증도 거의 없어지고요. 자, 그 중에서도 사실 이 갈대의 해독작용 중에 하나는 육류, 즉 돼지고기나 닭고기 드시고 체하거나 또는 중독되었을 때 이 갈대 다려 드시면은 직방이죠. 잘 내려갑니다. 사실 이 누런 뿌리가 우리 주변에 어디를 가더라도 사실 엄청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좀 파기가 힘들죠. 제일 좋은 방법은 개울가 이런데 아마 포크레인 작업이나 공사할 때 옆에 가서 한번 기웃기웃 해보십시오. 그러면 아마 갈대 뿌리 가득 주워 올 겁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. 술 많이 드시는 분들은 평소에 이 갈대 차를 끓여서 꾸준하게 드시면 알코올 중독을 해독하는 데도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 갈대 뿌리 꾸준히 드시면 관절염에도 아주 좋고요. 평소에 관절이 아프고 무릎이 아파서 일 잘 못하거나 산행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 갈대 뿌리 채취해서 좀 꾸준하게 달여 먹어 보십시오. 그냥 평소에 그냥 오차물처럼 달여서 들고 다니면 우리 가족도 전체 다가 먹어도 좋고요. 또 이 갈대 뿌리 달여서 물 냉장고 저장해 두었다가 밥을 할 때 밥물 해도 좋고, 된장국 끓일 때 이 물로 된장국 끓여도 더 좋고, 혹시 우울증, 불면증으로 좀 시달리는 분 계시나요? 이런 분들에게도 이 갈대 뿌리를 적극 권장드립니다. 그리고 고혈압 환자도 이 갈대 뿌리 드시면 혈압이 굉장히 떨어지죠. 자, 고혈압에 좋고 당뇨 환자에게도 아주 좋고, 어, 간이 안 좋은 사람에게도 아주 좋은 것이 바로 이 갈대 뿌리입니다. 사실 이 갈대 뿌리도 한마디로 어, 영양소 폭탄 덩어리 중에 덩어리가 바로 이 갈대 뿌리죠. 우리 주변에 어디를 가더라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. 제가 집필한 산야초 가정백과 백일 번 제일 첫 글에 나오는 것이 이 갈대죠. 그만큼 이 갈대는 우리 주변에서 많이 쓰면서 약효가 아주 좋다 이런 뜻이고요. 혹시 아직도 구독, 엄지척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눌러주시길 바라고요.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새벽 다섯 시 반에 찾아뵙겠습니다.